예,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오늘 영 점 일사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합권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이 계속해서 좀 강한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도 이번만큼 오늘은 좀 이제 주포라고 불리는 기관들의 강한 매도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 파운드리 사업부 관련돼 가지고도 지금 개선이 되고 있죠. 지금 실제로 대형 수주들을 계속해서 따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어떤 어디 어디를 했냐? 자, 일단은 테슬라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경쟁사인 애플의 이제 파운드리 사업을 이제 인수 수주를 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것처럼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차트를 좀 좁혀 볼게요. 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바닥권에 있다가 지금 올 유월부터 해서 슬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이 하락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 엔비디아 관련돼 가지고 이 이슈가 계속해서 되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경영권에서 이제 사법 리스크가 같이 섞이면서 좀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자, 지금 이 엔비디아 일단은 사법 리스크 관련된 거는 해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것도 이제 해소가 됐죠. 지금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을 납품을 하, 하반기부터 납품을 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관련된 이슈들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죠. 지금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칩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필수적인 부품 중 하나입니다. 자, 근데 이게 이 에이아이 칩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가 선도기업인데 엔비디아의 매출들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삼성전자 또한 같이 따라서 매출이 증가를 할, 매출이 같이 증가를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일부 증권가에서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어닝 서프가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실제로 지금 계속해서 에이치비엠 출하량이 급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지금 구조 원이 넘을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은 이거는 시장, 시장에 이제 기대, 기대감이 계속해서 반영이 되고 있는 것이지, 일단은 이 기대감을 즐기실 필요가 있겠다. 근데 이 기대감이 어느 정도 좀 현실적이긴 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부터라도 포트폴리오 안에 하나 정도 넣어 놓으실 만한 그런 종목이고요. 지금 만약에 이 삼성전자가 주가가 급상승이 나올 경우, 자, 전체적으로 국내 시장 같은 경우, 국내 시장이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이제 호황이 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좀 이 선제적으로 좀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삼성전자 관련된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삼성전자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에 시장 자체가 좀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뭐 잭슨홀 연설도 있었, 연설도 예, 예정이 돼 있었고요. 그리고 구월 금리 인하 관련된 그런 내용들도 있었고, 그리고 저번 주 월화수 같은 경우는 원전주들 거의 다 지옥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자자분들이 지금 시, 시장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투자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셔가지고 헤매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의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속 시원하게 영상에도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삼성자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볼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삼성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